자, 구독자님께서 알고 싶다 해서 여기 학리방파제 왔습니다. 지금 주차할 곳이 없어서 차는 지금 여기 정면에 여기 쌍깜빡 해놓고 대놨습니다. 금방 갈 거니까. 보십시오. 이쪽에는 학리방파제는 딱 아셔야 되는 게, 먼저 바람에 남풍 계열은 어느 정도는 막아줍니다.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. 그리고 서풍에는 이 라인에서 하면 되고요. 이 라인에서 서풍에는, 남풍이 분다라면 저 꺾어지는데 저 라인, 남풍은 일로 불고요. 서풍은 요로 대각선을 불기 때문에 여기서 하면 바람을 등지고 합니다. 남풍은 저 꺾어지는데, 저 흰등대 쪽 꺾어지는데 저쪽에 서면은 바람을 등지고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내항은 낚시 금지입니다. 자, 펜스 치놓고 지금 낚시하는 사람들도 없고 저기 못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전에는 보면은 요 앞에 여기 저거 내가 옛날에 군부대 자리입니다. 군부대 자리. 옛날에 저 가서 저기 배를 타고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저어서 옛날에 좀 뱅어돔하고 감성돔하고 많이 뽑아 먹었는데 저기는 이제 저 이제 배가 출항을 안 합니다. 그래 하시면 되겠고, 그 이쪽에 보면 양식장이 있습니다. 여기 축양장 있는데 요 주변에는 수심이 안 나와요. 거의 한 2, 3m. 여기 일단 이런 데는 이쪽 라인에는 아무래도 그 찌끄러기가 좀 많다 보니까 좀 풍부하다 보니까 이쪽에는 아무래도 저 잡어들 볼락 같은 거 그 낚시가 좀 많이 이루어집니다. 자, 이제 벵에돔 포인트로 한번 가봅시다. 자, 학리방파제 조금 걸어 들어오시면은 여기 확성기 있죠. 확성기고 카메라 있습니다. 여기 두 번째예요. 저 앞에 입구에 한 개 있고 여기 두 번째예요. 두 번째부터 여기에서부터 뱅어 포인트예요. 뱅어가 잘 나옵니다. 요 라인이 저 앞에가 저 꺾어지는 데거든요. 요 지금 제 짐 있죠. 가방하고 단계하고 있고, 요거 두 번째 확성기 넘어서부터 저 입구 쪽으로 가면은 보통 평균 수심이 한 5m 정도 보시면 되고, 요거 넘어서 오면은 6m, 전방 한 10m, 20m 사이 보통 6m에서 6.5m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벵에돔 포인트 잘 나오는 데가 지금 여기 조사님 서가신 이 자리부터 여기 보면 여기 중국집 있죠. 여기 중국집 테트라포트에 이렇게 라카치 해놨죠. 이 자리 제가 주로 하는 자리입니다. 이 자리.
여기 조사님 서 있는 자리, 이 자리가 살짝 꺾입니다. 요 테트라포트가 몇 개가 앞으로 조금 앞으로 저거 수장에다가 있거든요. 물속에 수장이 돼 있어 갖고 살짝 홈통을 살짝 살짝 꺾입니다. 이게 테트라포트가. 그래서 조류가 어느 정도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요쪽이가 요 라인에서 뭐 좀 유명하신 분도 있고, 그래서 유명하신 분도 항상 이 자리, 요 근방 자리에서 합니다. 여기 뭐 학리방파 자체는 좀 생활 낚시터죠. 모든 어종 생활 사계절 어종 다 올라옵니다. 특히 잘 올라오는 거는 숭어, 전어, 그 다음에 뭐 벵에돔, 감성돔 순으로. 만약에 감성돔 치실 것 같으면은 내랑 요 똑같아요. 여기 이게 여기 꺾어지는데 요 가로등 있죠. 그냥 이서부터 계산하기 요 가로등이 한 10개 될 거예요. 입구에서부터 가로등이 10개 되거든요. 보통 6개부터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요 확성기 그 전부터 전부 전 가로등부터 해서 요쪽 라인, 이쪽 라인이 전방 한, 이건 조금 멀리 멀리 쳐야 돼요. 한 30m 정도, 30m 이상 쳐버리면 수심이 한 10m, 10m에서 12m 나옵니다. 그렇게 아시면 될 거고, 조금 전에 여기 군데군데 어탄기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 조사님들이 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부탁을 해서 한번 찍어드렸습니다. 고기 수온하고 고기가 있나 없나 찍어달래서 찍어드렸는데 지금 저 앞쪽에는 고기 없습니다. 없고, 이 자리도 없고, 요 자리, 요 중국집 있는데 요 자리, 요 앞쪽에, 요쪽에 지금 고기가 한 4m 권에 4m, 6m 권에서 조금 큰 놈들이, 커봐야 한 25 전후겠죠. 큰 놈들이 물이 지어 있더라고요. 아마 그건 벵에돔 같아요. 한 2m권, 1m권에는 지금 떠가 있는 걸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바람을 잘 보시고요. 서풍 계열은 이쪽 라인, 남풍 계열은 이쪽 라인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수온이 여기가 기장권은 수온이 엄청 높아요. 아까 저 해강사 그쪽 라인부터 해서 수심을 찍으면서 왔는데 보통 평균 수심이 지금 한 16도, 17도 나와요. 16, 17도. 표층 온도는 거의 한 19도까지 올라가고, 여기 지금 몰이 지금 상당히 많은데, 조만간에 요거 몰만 녹기 시작하면 요 벵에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여기도 생각보다 여기는 씨알도 괜찮아요. 괜찮고 여기도 뭐 3자 초반 사이즈도 나오고 여기도 마리수도 가능한 데고요. 여기는 그거 뭐냐 카드 채비 하시는 분들 많아서 옛날 싸움도 많이 하고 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잘 안 옵니다. 기장군에 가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. 아는 사람들 많아서 나 그런 거 싫어갖고 조용히 낚시하고 싶어서 일부러 피해 다니는 겁니다. 지금 대명방파제가 낚시를 뭐 금지시키다 보니까 대부분 다 항리 쪽으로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항리를 내가 안 오는 겁니다. 일부러 안 와요. 고기가 잘 나와도 있어도 진짜 많이 뽑아 먹습니다. 여기 보면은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기억하세요. 요거 확성기 두 번째 저 입구에 한 개 있고 요거 두 번째부터 요쪽 라인 요 병원 이거 평균 수심 한 10m에서 전방 10m, 15m, 한 20m까지는 6m 전후 보시면 돼요. 6m 전후. 지극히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래도 여기에 그 뭐냐 한 5월달 5월 한 중순쯤 되면은 몰이 녹아 내리지 않나 그 생각 듭니다. 아마 5월 중순쯤 되면은 고기가 벅벅할 것 같아요. 물론 요것뿐만 아니라 기장군 갯바위라든지 방파제라든지 생활 낚시터 예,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여기 정면에 보시면 항리방파제 빨간 등대 있죠. 작은데 여기 저기 석축입니다. 저기 지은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초반에 저거 지었을 때 저번에 저거 짓고 나서 저 빨간 등대 저 꺾어진 저 이쪽에 우측에 라인 저쪽에 중간쯤 보면은 앞에 여가 있습니다. 큰 여가 발판도 있고요. 그 공구를 치놓고 그래서 요 끝발이 우측 끝발이 쪽 등대 끝발이까지 그때 당시에 몇 년 전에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여기서 감시 많이 나왔습니다. 저쪽에 석주 사이에 아무래도 구멍이 많다 보니까 고기가 숨을 공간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거가 감성돔이 많더라고요. 저게 지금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는데 보통 보면 저기 생활 낚시 즐기시는 분들 저기 바람을 좀 잘 피할 공간이 생겨요. 발도 편하고 발판도 편하고. 자, 종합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자, 벵에돔 포인트 확성기 입구에 한 개 있고, 요 두 번째 라인부터 요쪽 라인이고, 제가 주로 하는 자리는 저기 중국집 여기 이게 라카칠 브랜드 여기 이 라인 요 라인이고요. 요 두 번째 확성기 기준으로 정면 기준으로 해서 좌측으로는 수심 6m 전후, 저 입구 쪽으로 우측으로는 5m 전후.
그만 그 차 댈 곳이 없어서 아무 때나 떼놓고 왔더만은 급하게 차를 빼고 왔네요. 오늘 이것으로 학리방파제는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 학리방파제 쪽에 궁금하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이상입니다.